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부산 동래구에 위치한 예, 주식회사 만어 피싱그룹 만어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자, 뭐 한치 시즌이라서 계속해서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 한치 시즌 예, 또 이 소품에 대해서 하나를 소개를 해봐 드리려고 합니다. 어, 한치 아무래도 시즌이 짧고 또 어, 그만큼 인기가 너무 많은 만큼 미리 예, 사전에 좀 준비를 해 두시면 한치 시즌 예, 이 마릿수에 아무래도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치 시즌 하면 어, 뭐 여러 뭐 장비들이 필요합니다. 뭐 릴도 필요하고 또는 뭐 낚시 또 대도 필요하고, 뭐 릴 같은 경우는 이제 수심이 예, 나오는 예, 이렇게 액정에 수심이 나오는 예, 소형 뭐 베이트릴 또는 전동릴이 예, 필요가 합니다. 한치에 뭐 어디서 수심에 한치가 나온다고 하면 그 수심층을 바로바로 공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액정에 수심이 나오는 예, 릴이 필요가 하고요. 그리고 뭐 또 한치 전용 로드가 필요하고, 또 한치를 낚기 위한 뭐 에기 또는 뭐 이까메탈 뭐 또 이렇게 필요한데, 그 중에서 또 제일 필요한 또 소품 중에 하나가 어, 채비입니다. 채비. 어, 채비는 한치를 낚기 위한 채비는 어, 두 가지 채비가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채비는 제가 뭐 이렇게 거치형이라 해서 그냥 뭐 한치 맨 밑에 무거운 이까메탈을 달고, 그리고 위에 에기를 달고 에기를 달고 말 그대로 거치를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고 기다리고 흔들고 기다리고 하면서 한치를 기다리는 그 지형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손에 직접 들고 계속해서 액션을 주면서 한치를 유혹하는 오모리그 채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뭐 여러 브랜드에서 예, 많은 채비가 출시가 되어 있는데, 자, 이번에 저희 피싱그룹 만어에서 자, 입고한 채비는 자, 타가, 예, 타가라는 저 브랜드에서 이제 출시한 예, 예, 요 제품인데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제품은 요 제품입니다. 자, 요거는 타가, 예, 타가에서 나온 TAKA A 다시 일 공 공 칠 오모리그 채비, 예, 오모리그 리더 바다 루어 채비 소품이라고 예, 되어 있습니다. 요 제품인데, 자, 요거는 설명을 좀 드리면, 자, 엉킴이 적은 오 호를 사용했다. 예, 오 호 줄을 사용했습니다. 이 줄이 지금 엉킴이 적은 예, 오 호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줄이 너무 얇, 얇으면 예, 약하고, 또 너무 강하면 줄이 잘 꼬이고, 예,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예, 꼬임이, 예, 엉킴이 적은 오 호 줄을 사용을 했고, 자, 옆 사람과 엉킴 방지로 조과를 업한다. 예, 줄이 안 꼬이기 때문에 옆 사람과 채비가 예, 잘 꼬이지 않는다. 이런 설명입니다. 자, 그리고 복어 삼치 대책의 블랙 혼테론 소재를 사용했다. 어, 이 한치를 하다 보면은 뭐 복어나 또는 삼치, 갈치 등 이빨이 있는 예, 이래, 어, 어종의 공격을 받아서 이 채비가 손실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알록달록하거나 칼라가 들어가지 않는 예, 블랙, 예, 검은 색상의 줄을 사용을 했고, 두 세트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두 세트가 들어 있고요.
자, 채비는 자, 보여드리면 자, 요렇게 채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채비를 하시면 됩니다. 또 자세한 내용은 예, 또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으니까 제품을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자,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자, TAKA A 다시 1005 오모리그 천평 밸런스 파치 텐빈 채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텐빈 채비라고 하거나 또는 천평이라고 하면 제가 도다리 낚시나 갈치 낚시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하는데, 한치 낚시용으로도 이렇게 또 채비가 예, 출시가 되었고 저희 예, 피싱그룹 만어에서 입고를 하였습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자, 오모리그 어, 자작용 소품, 예, 그리고 가는 스테인레스 소재 채용으로 고감도를 실현했다. 그리고 라인 트러블 급감의 천평형이다. 뭐 설명을 굳이 드리자면 뭐 오모리그의 자작, 오모리그로 자작을 했고, 어, 가는 스테인레스 소재를 사용해서 뭐 감도가 굉장히 좋고 또 이제 뭐 줄꼬임이나 이런 트러블을 최소화한다, 뭐 이런 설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모리그 자작용 부품이며 어, 세축 스테인리스 채용으로 고감도 및 라인 트러블을 격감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뭐 방금 설명드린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전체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고 예, 무게는 약 일 그램으로 예, 스테인리스 소재로 되어 있다. 채비 또 설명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모리그 전용 추를 달고 예, 천평에 바로 예, 에기를 이렇게 장착해서 예, 사용을 하시면 예, 되는 채비 소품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이제 소개를 해드릴 예, 소품입니다. 요거는 자, TAKA A 다시 1004 자, 오모리그 리더 어, 바다 루어 예, 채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기나 수태가 천천히 가라앉기 때문에 어, 경계심이 강한 어, 양형의 오징어가 걸려들기 쉽고 대물을 노리는데 최적입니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뭐 천천히 깔아놓는 뭐 채비이기 때문에 뭐 이제 경계심이 강한 오징어나 한치가 공격하기가 예, 쉽게끔 되어 있다. 예, 뭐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대물을 노리는데 이제 최고다 되어 있는데, 어, 호수가 길이 전체 길이가 다 일 미터 오십, 예, 일 미터 오십으로 되어 있고요. 어, 어, 원줄의 기도, 원줄은 예, 사 호, 예, 그리고 가지줄은 삼 호로 되어 있습니다. 사 호와 삼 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큰 사이즈의 한치를 낚아도 예, 쉽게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채비나 예, 예, 호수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어, swivel이라서 도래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회전 swivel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어, 제가 어, 거치형과 자, 오모리, 오모리 리그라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자, 오늘 어, 이 채비 설명을 드린 어, 타가에서 나온 제품은 전부 다 이제 오모리 리그 채비입니다. 어, 거치형은 말 그대로 거치를 해놓고 오징어를 기다리는 채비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어, 마리수에 좀 늦은 감이 좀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그래서 어, 오모리 리그는 말 그대로 손에 낚싯대를 들고 계속해서 액션을 주면서 빨리빨리 액션을 주기 때문에 빨리빨리 한치를 마리수로 낚을 수 있는 채비가 이제 오모리그 채비입니다. 그래서 채비 소품이 아무래도 또 거치형보다는 예, 오모리그 채비가 좀 많이 출시가 되는 것 같고, 그 중에서 오늘 소개를 해드린 어, 타가에서 나온 요 세 가지 채비가 가격대도 괜찮고, 예, 또 이렇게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저희 또 발빠르게 예, 저희 피싱으로 만회해서 입고를 하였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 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한치 시즌 오모리 리그 채비로 마리수 한치 낚시를 하시는데 예, 도움이 되셨으면 하기 예, 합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참조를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예, 새로운 정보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